안녕하세요. 25강에서는 에러 핸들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러 handler는 require, revert, assert 그리고 try catch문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저희는 먼저 require, revert, assert 이 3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3개는 0.422 버전에서 최초로 소개가 되었고 0.7 버전까지 내용이 비슷하고 그리고 0.8 버전부터 내용이 약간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0.422에서 0.7 버전부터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0.8 버전을 다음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0.8 버전이 제일 최신인데 왜 저희는 0.422와 0.7 버전도 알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근데 저희가 보통 smart contract을 개발하다 보면 여러 라이브러리를 만져야 되는데 그 라이브러리 버전들이 다 0.8 버전이 아니고 0.4일 수도 있고 0.5일 수도 있고 0.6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중구난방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두루두루 여러 버전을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0.422에서 0.7 버전부터 먼저 알고 그 0.8 버전은 다음 강의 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ssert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이 assert라는 것은 이 가스를 다 소비하고 그리고 특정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면 false일 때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revert 같은 경우는 조건이 없이 에러를 발생시키고 그리고 가스를 환불시켜 줍니다. 그리고 require 같은 경우는 특정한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면 false일 때 에러를 발생시키고 가스를 환불시켜 줍니다. 즉 이렇게 설명만 읽어서 잘 이해가 안 가니까 저희는 이 assert부터 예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는 이 assert now라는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매우 간단하죠. 이 assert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assert를 써주시고 그 안에 조건문을 써주면 되는데 저희는 그냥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false문을 넣었습니다. 이 false일 때 에러가 발생하겠죠. 그리고 이 가스를 다 소비한 후 가스가 환불이 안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assert는 가스가 환불이 안 되고 false일 때 에러를 발생시킨다. 한번 이걸 알고 한번 일단 이 코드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그 전에 아마 저희 이 Solidity 컴파일 버전이 지금 0.87이니까 0.74 버전, 0.7 지금 이 버전 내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컴파일을 하고 그리고 배포를 하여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여기 바로 에러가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assert가 false일 때 에러를 발생시킨다고 합니다. Assert가 false일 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VM 에러라고 해가지고 invalid OP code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리고 가스의 양을 보면은 이만큼의 가스가 소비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만큼의 가스가 소비가 돼도 어느 정도 소비가 됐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한번 이 revert라는 것을 한번 실행해보고 한번 좀 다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revert 함수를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는 이 revert now라는 함수를 만들었고, 그리고 이 revert도 당연히 그냥 조건 없이 에러를 발생시킨다고 합니다. 그 대신 이 revert 안에는 한 가지 좋은 점은 이렇게 에러 메시지 아무거나 넣어줄 수 있습니다. Revert라고 써도 되고 그냥 에러라고 한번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써가지고 저희는 이 두 가지 함수를 한번 실행을 해보고 이 가스가 다 소비가 되고 이건 가스가 환불시켜주고 그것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컴파일을 하고 보시면 다시 이 컴파일 버전 0.74 버전입니다. 그리고 다시 컴파일하고 배포하겠습니다. 일단은 assert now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이만큼의 가스를 소비를 했는데 revert now를 누르면 이만큼의 가스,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것이 보이죠. 즉 이 assert now는 이만큼 가스고 그리고 revert now는 이만큼의 가스를 소비를 했네요. 즉 보시면은 이 revert 같은 경우는 에러가 발생을 하면은 가스를 환불시켜 주는데 이 assert now 같은 경우는 가스를 다 소비하고 환불을 안 시켜줍니다. 왜냐면 다 소비한 후에 그 다음에 에러를 체크하기 때문이에요. 다시 쉽게 설명하자면 저희가 함수를 사용할 때 가스 비용을 지불하고 이 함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assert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함수를 썼을 때 이 가스 비용을 다 지불을 하고 에러가 걸렸음에도 환불을 안 시켜주는 거예요, 가스 비용을. 왜냐면 가스 비용을 이미 다 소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체크를 해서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근데 revert 같은 경우는 일단 가스 비용을 저희가 지불을 해요. 예상 가스 비용을 지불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 revert가 딱 걸려서 에러가 나옵니다. 그 에러가 났으니까 당연히 이 revert만 소비한 그 가스 비용만 내고 그리고 나머지 비용에 대해서는 다시 가스를 환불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용이 더 절감이 돼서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가스를 많이 소비하는 assert 같은 경우는 그렇게 실용적이지 못하겠죠. 왜냐하면 이 revert require에 비해서 이 가스를 다 소비하고 그리고 또 에러도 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assert 같은 경우는 보통 이 테스트용으로 씁니다. 테스트용이 무엇이냐면 저희가 다 코드를 smart contract을 완전히 만들고 나서 이 smart contract이 잘 돌아가는지 이 트러플 내에서 테스트를 할 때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revert나 require 같은 경우는 진짜 smart contract을 저희가 작성할 때 이 컨디션 같은 조건 같은 걸 다 체크를 하고 에러를 줄 때 그때 제작할 때 만들 때 프로그래밍을 할 때 revert와 require를 씁니다. 근데 이 revert는 그냥 뭐 조건도 없이 그냥 바로 에러가 나오니까 되게 실용적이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revert를 쓸 때 if문을 써가지고 조건을 주거나 또는 require를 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requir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참고로 require는 그냥 if 플러스 revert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equire는 특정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면 에러를 발생시키고 false일 때 에러를 발생시키고 그리고 가스를 환불시켜준다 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저희는 require now라는 함수를 만들었고 그리고 이 require를 당연히 써주니까 require를 써주고 그리고 조건문 false를 써줍니다. 그리고 revert와 마찬가지로 이런 에러 메시지를 또 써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희는 이 require now를 한번 컴파일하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에러가 나겠죠. require now를 누르면. 왜냐면 여긴 조건문이 이제 false니까요. 그래서 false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에러 메시지 occurred가 나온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리고 또 가스를 보면은 이만큼의 가스를 소비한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렇게 별 차이가 없죠. 즉 revert now와. 왜냐면 이것도 가스를 환불을 많이 받았으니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revert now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좀 더 나아가서 저희는 이 revert에 if문을 한번 넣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는 이 only adult라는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이 함수의 기능은 여기서 무엇이냐면 그 나이를 체크를 하고 나이가 성인이라면 담배를 살 수 있도록 만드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나이를 체크해야 되니까 파라미터 값 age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return 값으로 이 사람이 담배를 살 수 있는지 아니면 살 수 없는지에 대해서 결과값을 반환해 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저희가 이제 18세를 넣는다고 하면은 18세는 당연히 성인이 아니니까 revert를 통해서 에러가 나겠죠. 근데 만약에 20세를 넣는다면 당연히 if 조건문이 포함이 안 되니까 이 return 값이 나오겠죠. 즉 그러니까 이 그냥 revert를 썼을 때는 그냥 무조건적으로 에러가 났었는데 if문을 같이 쓰니까 이 에러가 덜 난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이 require는 revert 플러스 if 문이니까 이 함수를 require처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함수를 똑같이 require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보시면 only adult 2를 해가지고 if와 revert를 없애고 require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매우 더 간결하게 보이죠. 그래서 age 19 이 조건문은 if의 이 조건문이 되고 그리고 여기 에러 메시지는 여기 에러 메시지가 되겠죠. 그래서 저희는 한번 이걸 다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파일하고 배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번 에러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15를 넣고 에러를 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 담배를 살 수 없다는 이렇게 문구가 나오고 에러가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 마찬가지로 12를 넣으면은 에러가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여기 하나 주의해야 할 점은 이 if 같은 경우는 if가 true일 때 이 if문이 발동합니다. 즉 조건문이 true일 때, 조건문이 합당할 때 발동을 하는데 이 require 같은 경우는 false일 때입니다. 즉 이게 좀 헷갈릴 수 있는데 if에서는 true일 때 이 revert를 발생시키나 require에서는 이게 false일 때, 이 조건문이 false일 때 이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이 require를 사용할 때는 그냥 이런 식으로 true일 때 그냥 이 require를 훅 지나가고 그 다음에 return이 나온다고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false라면, 이 require이 false라면 이렇게 지나가지 못하고 이렇게 에러가 걸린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if 같은 경우는 if가 true일 때 당연히 if문이 실행이 되고 if가 false일 때 당연히 이 if문이 실행이 안 되니까 통과되어서 이 return 값이 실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f는 true일 때 revert를 발생시키고 require는 false일 때 이 에러를 발생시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